왜? 왜요? 가요. Fx의 도함수를 구하라고 하면 일단 쓰고 시작해야 되지 않니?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에다가 fx를 빼자. 0분의 0꼴의 극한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 고정점을 x라고 바라보고 임의의 실수 x에 대한 모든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게 도함수. 이거 배웠었잖아요. 부등식이 발생되어 있잖아. 도함수를 구하려면 어차피 0분의 0꼴의 극한을 구하는 거니까 기울기 극한 형태로 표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생긴 게. 바꿔요. 바꾸러 가세요. X 더하기 h라 하자. Fx 에다가 fx 더하기 h를 뺀 거의 절대값이니까 뒤집어서 절대값을 해도 상관이 없어 보여. 이렇게 될 테고 3에다가 오메가 대신에 x 더하기 h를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h의 절대값인데 그냥 h의 절대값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여기까지는 됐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도함수의 틀을 맞춰주려면 h로 나눠야 하는데 절대값이 양쪽에 있으니까 똑같이 나눠주면 되겠다는데 어차피 이게 극한을 보낼 거잖아. H를 0으로 보낼 거거든. H를 0으로 보낼 거라서 이게 한쪽만 막혀 있으면은 안 돼 보여. 양쪽을 다 막아야 돼. 그 샌드위치 정리로 가야 될 것 같거든. 그럼 일단 양쪽을 절대값 h로 나눈다 라고 생각해보자. F에다가 x 더하기 h 빼기 fx가 있고 걔를 절대값 h로 나눴습니다. 일단 3에다가 절대값 h에 절대값 h로 나눴으니까 2분의 1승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대. 그 다음 하나만 서술하면 끝이야 이제. 도함수 구하래. 도함수 구해봐. 얼마인지.
0이에요?
결론은 0이죠.
저기 그냥 H가 0으로 가니까.
네. 서술을 해야 되잖아 이제 우리가. 결론은 0인데 서술을 하셔야 되잖아.
그래서
그렇죠. 그런 얘기를 써야죠. F에 x 더하기 h에서 fx를 빼고 h가 있으면 걔의 범위는 3에다가 절대값 h에 2분의 1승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3에 절대값 h에 2분의 1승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런 범위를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limit를 때려요. H를 0으로 보내. limit h를 0으로 보내. 부등식 발생 중요해요. 극한을 구할 때. 너는 0일 거고 너도 0일 거고 너는 f'x야. 그러니까 f'x 또한 0으로 가겠죠. 도함수는 0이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기본정석 연습 문제에서도 같은 문제가 있고 수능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고 같은 방식으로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좀 가벼운 문제를 볼까요? 12-1번.